최고차항 앞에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함수 에프지엑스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대. 그러니까 영보다 작을 때는 상수함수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야. 얘네들이 미분 가능하다는 건 얘가 미분해서 영이니까 에프프라임엑스도 영이 나와야 돼. 당연히 삼 차 함수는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은 극대극소인 거 알겠지? 그러니까 얘가 그 대신 이제 미분 가능하니까 극대극소에서 이분의 일이 되니까 극대극소 값 중에 하나가 영인 거야. 지엑스의 최소값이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된대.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얘 오른쪽 끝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그려져. 이해돼? 근데 여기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어도 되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어도 돼. 그러니까 x가 영이 여길 수도 있고 영이 여길 수도 있어. 근데 만약에 여기가 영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그려져. 그러니까 최소값이 이분의 일이 나와. 더 작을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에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x는 영이 여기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영보다 작을 때는 영보다 작을 땐 여기가 이분의 일이야. 일단 여기가 지워져. 요 부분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극소값이 되는 거야. 이해된 거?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해됐어? 그래서 여기가 y는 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야. 그냥 대충 그린 거 선생님이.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 그럼 이제 첫 번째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미분해서 영 되는 값이 있는데 일단은 영은 이분의 일을 지나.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알 수 있는 것은 f의 영은 이분의 일인데 f 영은 영이라는 걸 알려준 거야. 이해돼? 자리가 좁을 것 같으니까 이걸 조금 위로 올려놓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아이고, 너무 올렸나? 하여튼 얘는 좀 괜히 딸려 올라갔네. 음. 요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앞에 삼 차항 앞에 계수는 일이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얘가 영 넣어서 이분의 일이니까. 그리고 미분을 해주게 되면은 삼 엑스의 제곱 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영 넣으면 영이니까 b도 영이야. 그래서 b는 영으로 사라지고 얘도 영으로 지우자. 일단 요렇게 나와. 근데 이제 얘는 x로 묶으면 삼 엑스 플러스 이 에이인데 당연히 영 되는 x값이 그 값인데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야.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돼. a가 음수인 거야. 그럼 니네 이제 봐봐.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이 에이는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함수값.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는 계산을 해볼게. 얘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팔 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구분의 사 에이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일단 통분 먼저 할게. 이십칠분의 십이니까 사 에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이야. 이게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돼. 그럼 없어지니까 뭐 어차피 곱해도 a 삼승은 음수야. 그치? 그러면 삼승이 음수니까 당연히 a도 당연히 음수가 되겠지. 일단은 여기 이분의 일보다 작다를 통해서 이 조건이 나온 거야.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니은, 디귿부터 한번 해보자. 기역부터.
G의 영, 어차피 G의 영이나 F의 영이나 똑같고 G의 영은 어차피 연속이니까 미분 가능하면 이분의 일이야. 그 다음에 G prime 영은 어차피 F prime 영이잖아. 영이어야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일 맞아. 기역 맞고 G의 일은 여기다가 일 집어넣을게. G의 일은 여기다 에프의 일인 거야. 그럼 F의 일은 여기 있잖아. 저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A 더하기 이분의 삼이 나와. 근데 A가 음수잖아. A가 음수니까 이분의 삼 더하면 이분의 삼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얘도 맞네. 지엑스의 최소값이 영이래. 디귿에서 최소값은 어디서 나와? 당연히 얘가 최소야. 즉 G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 즉 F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가 최소값 영이 되는 거야. 아까 요거 계산해놨지? 요거 그대로 그냥 갖다 써. 그럼 이십칠분의 사에이의 삼승 플러스 이분의 일이 영이니까 이쪽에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역수 곱하니까 a의 삼승은 팔분의 마이너스 이십칠이어서 딱 봐도 삼승 나오네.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와. 일단은 요 조건 때문에 여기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럼 G의 이를 구하래. G의 이는 에프에이지. 그러니까 에프에이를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으면 돼. 팔 플러스 A 사에이지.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사에이 플러스 이분의 일을 찾는 거야. 근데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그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어서 이분의 영. 그러면 얘도 맞네. 그래서 다 맞아. 답은 오 번.